안녕하세요. 땅 자연의 생명을 살리는 보습흙침대 숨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시대, 위드 코로나 시대 보습흙침대 숨, 자연 생명, 꼭 필요한 자연 생명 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연일 2000명대를 넘나들면서 좀처럼 가시질 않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는 이제 이 환경이 변하지 않는 한은 코로나는 이렇게 극복할 수 있는 길이 보이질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이렇게 발생하게 된 이유는 바로 환경 때문에, 이 환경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부터 벗어나려고 그러면 우리 이 자연하시는 분들은 코로나가 감염되지 않는 이런 환경을 만들려면 코로나 서식 환경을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이렇게 서식하지 못하는 그런 안전한 환경을 만들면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 각자가 이 환경을 변화시켜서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환경 때문에 이 코로나가 발생해서 전 세계가 팬데믹 현상을 겪고 있는데, 환경은 변화시킬 생각을 하지 않고 거리두기, 비대면, 이렇게 백신에 이렇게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감염되지 않으려고 그러면 거리두기도 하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코로나를 멀리하는 것도 좋지만, 코로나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코로나를 피해야 될지 모릅니다. 그럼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환경, 이 환경을 만들면 또 코로나 극복할 수 있는 몸의 생명력, 저항력, 면역력을 만들어야 돼요. 면역력을. 그래서 이러한 환경을 만들어야 앞으로는 이 위드 코로나 시대에 안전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백신을 맞았다고 해서 백신이 코로나를 이렇게 퇴치시켜주는 건 아닙니다. 지금 현재 백신을 다 맞고 이렇게 백신을 다 맞고 2차 접종까지 다 해도 이렇게 다시 또다시 코로나에 감염되고 한 이런 사례들이 아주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코로나가 처음에 발생했던 우리가 백신을 만들면서 이렇게 코로나에 초점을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낸 이 백신이 이 변이가 전개가 되고 새로운 바이러스가 이렇게 나타나면서 이렇게 그 타겟 백신 효과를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렇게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를 맞고 있는 지금의 환경을 보면 왜 코로나를 맞느냐? 이 바로 이 콘크리트 문명 때문에, 콘크리트 문명이 지금 땅에 생명을 단절하고 있어가지고 이 자연에 자연의 생명력이 지금 부족한 거예요. 자연의 생명력이. 이 자연의 생명력은 지구 생태환경을 재생시키고 생태환경을 이렇게 유지시키고 하는 이런 환경인데, 이 환경 속에 자연 생명력이 부족합니다. 이게 왜 부족하느냐? 바로 이 콘크리트 문명이 땅 생명을 단절시켜서 땅 습기 부족, 습기죠. 땅의 습기가 부족해서 현재 지금 지구가 건조해지고 지구 온난화 현상이 일어나고 이상기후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장 이 환경에 치명적인 게 뭐냐면 바로 콘크리트 문명으로 만들어진 도시와 도시 문명. 그래서 이 과학자들이 이 과학 문명만 발달시켜서 첨단 문명으로 갈 것이 아니라 이 환경을 살피고 자연을 살펴야 되는데, 이 자연을 무시하고 환경을 무시하고 이렇게 첨단 문명만 달다 보니까 이렇게 콘크리트 문명으로 땅의 생명을 단절시켜서 자연의 생명력을 이렇게 악화시키니까 자연 생태계가 재생되지 못하고 환경이 파괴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해야 우리가 안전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런데 지금 보면 이 코로나에 대한 대안이 없습니다. 대안이. 코로나에 대한 대안도 없이 그냥 오로지 비대면, 거리두기, 백신 이렇게 이 틀에 박인 이런 방역 방법으로 계속해서 이 코로나를 잡으려고 그러니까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를 자연적으로 사라지기를 기다려도 코로나는 사라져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냐? 이제는 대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대책이. 그래서 대책은 뭐냐? 바로 우리 몸의 면역력을 키워서 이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키우면 바로 몸에 저항력이 생겨서 이 저항력 때문에 백신을 맞으면 저항력과 백신의 저항력이 더해지면 바로 몸의 생명력이 키워집니다. 몸의 생명력이 키워지면 자동적으로 우리가 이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데, 이 생명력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바로 땅 자연입니다. 땅 자연. 그래서 숨이 이렇게 물을 넣어서 흙과 물을 만나서 이 땅 자연의 생명력을 살리는 것입니다. 지금 온돌침대, 흙침대, 숯침대, 돌침대 모든 침대들은 온열침대. 온열침대는 어떻게 온열 기능만 하면 건조, 환경을 건조시킵니다. 환경을 건조시키니까 호흡이 마르고 폐가 마르고 오장육부가 마릅니다. 그리고 몸을 말립니다. 몸을 말리고 피를 말리면 수분 손실이.
수분 손실이 일어나면 바로 신진대사가 안 됩니다. 신진대사가 안 되는데 어떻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이와 같이 이 몸을 말리고 호흡을 말리고 건강을 말리고 이 피 말리는 정결로 이렇게 자연을 말려서 자연의 생명을 잃은 자연이 사람을 말리고 환경을 말려서 호흡을 말리는 이러한 온돌침대, 이런 온돌침대의 부작용, 이 잘못된 이 환경을 깨닫고 만든 것이 바로 숨입니다. 숨. 그래서 숨은 땅 자연의 생명력을 살립니다. 그래서 생명력을 살려서 이 몸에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받아서 몸에 생명력을 키워줍니다. 생명력을 키워주면 자동적으로 저항력이 살아납니다. 이게 바로 뭐냐? 면역력이 면역력. 이 세상에서 이렇게 이 코로나 시대, 이 바이러스 시대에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이런 자연은 이 세상에 어디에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참흙숨이 20년 전에 몸 말리고 호흡 말리고 이 피 말리는 이러한 건조한 온도 환경의 잘못을 깨닫고 만든 것이 바로 숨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이 저항력이 떨어져서 코로나에 저항하지 못하고 그대로 질병에 노출되고 쉽게 감염되는 이러한 몸을 이렇게 저항력을 키우고 생명력을 키워서 코로나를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이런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것이 바로 위드 코로나 시대 생명을 지키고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자, 그러면 창원 보습흙침대 숨에 이러한 생명을 살리는 과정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습흙침대의 핵심적인 기능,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특허 기능, 보습흙침대 숨에 땅 지구자연의 생명을 살리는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보시죠. 자, 여기를 보시면 보통 흙침대에서 볼 수 없는 흙침대, 돌침대, 수침대, 모든 침대에서 볼 수 없는 참흙 보습흙침대 숨만의 특징입니다. 이 보시는 것은 지금 목화솜을 압축해서 만든 목화솜 패드입니다. 목화솜 패드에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혈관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혈관이 심어져 있어 가지고 이 물이 공급되면 이렇게 물을 보유하는 목화솜 패드가 수분을 흡수해서 물을 보유하고 있다가 흙으로 흡수시켜서 흙 속에 있는 미생물을 살리고 미생물이 살아난 흙의 생명수분이 보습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요즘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몸과 직접 연결해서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받게 하는 earthing 매트, 여기 보이는 단추 같은 이 기능이 바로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연결시켜서 우리 몸으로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침대에서 증발되는 수분을 따라 습기가 몸으로 이렇게 흡수되면서 몸에 직접적으로 earthing 기능을 몸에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직접 물이 들어가는 현장을 한번 볼까요? 자, 침대에 수분 버튼을 누르면 물이 들어갑니다. 자, 물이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분이 공급되는 목화솜 패드 위에 다시 흙을 올리면 흙이 수분을 흡수해서 흙 속에 있는 땅 지구자연의 생명이 살아납니다. 이렇게 흙의 생명을 살리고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살리면 온몸으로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받고 몸의 자연치유력, 몸의 저항력을 키우고 몸의 생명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수 재봉된 천에 담긴 이 흙 속의 미생물들은 이렇게 한 줄에 약 한 20억 마리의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약 한 100줄의 황토 패드에 한 100줄의 황토가 들어있는데 이 100줄 하면 약 2천억 마리의 미생물이 살아 숨쉬며 미생물들이 생명 파장을 일으키면서 생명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땅 지구자연의 생명 에너지를 담아서 이렇게 생명을 주는 침대는 전 세계에서 참 보습 침대 숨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침대는 몸을 말리고 피를 말리고 호흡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는 이런 건조한 온돌 침대가 아니라 이렇게 생명을 주고 몸의 생명력을 키우고 몸의 저항력을 키울 수 있는 이런 침대를 써야 코로나 시대에 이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면 환경도 변해야 합니다. 코로나로부터 몸을 안전하게 지키려면 몸의 생명력, 저항력을 키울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참흙, 보습흙침대 숨에 자는 것은 바로 살아있는 땅에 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땅과 함께 하면 몸의 자연치유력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건강이 회복되고 나도 모르게 건강해지는 것입니다.